OECD 회원국 중 최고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경제는 좋아졌다는데 왜 국민은 여전히 힘든가? 나라 경제가 성장했다고 하지만 국민의 삶은 여전히 팍팍합니다. 수출은 잘 되고 기업 실적도 높아졌지만 체제가 아직 바뀌지 않아 국민들은 물가와 환경에 맞춰 끊임없이 따라가야 하는 구조 속에 서 있습니다. 정부는 마음대로 돈을 풀 수 없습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받으면 국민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순간 백신을 무료로 풀고 쌀을 주고 각종 지원을 해야 합니다. 국민의 삶을 위해 계속 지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기업은 쉽게 돈을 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가진 자금은 비축 자원이며 국가가 어려울 때 반드시 쓰여야 하는 일종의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있는 사람의 돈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그 돈은 허투루 쓰여서는 안 되는 국가적 자산입니다. 지식인과 씨이오들은 새로운 시대의 설계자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많은 씨이오들은 공장장처럼 운영하고 기업의 큰 힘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거대한 자원을 어떻게 빛나게 쓸 것인가를 찾는 것이 시대의 과제입니다. 우리는 수출 중심 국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단순히 물건을 팔아 생존하는 구조는 이제 한계에 왔습니다. 앞으로는 국민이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체제로 전환해야 합니다. 경제의 삼십 퍼센트는 새로운 구조로 전환을 준비하고 칠십 퍼센트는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며 서서히 옮겨가야 합니다. 우리 국민은 이 차 대전 이후 누구보다 많이 고생해왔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처럼 국민에게 이제는 즐거움과 보람이라는 낙이 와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고생만 하고 낙이 오지 않으니 사회적 압박이 쌓이고 폭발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즐거움은 돈을 더 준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보람을 느끼는 일을 해야 즐거움이 생깁니다. 고생만 하고 보람이 없으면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앞으로 국민이 해야 할 일은 노동이 아니라 가르치는 일입니다. 자신이 평생 쌓아온 기술과 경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때 보람이 생깁니다. 배울 때는 아랫사람이었지만 가르칠 때는 윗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성장이며 인생의 완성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노동자들이 배운 기술은 육십에서 팔십 년대를 거쳐 만들어진 것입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는 이미 고등교육을 갖춘 지식인들입니다. 그들에게 옛 기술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노동자들의 경험은 국내에서는 쓰일 곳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하는가? 국내가 아닌 세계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그 경험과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글로벌 무대를 바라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단순한 노동력이 아니라 세계가 기다리고 있는 성장한 전문가입니다. 이들이 해외로 나아갈 때 그 경제적 이익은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은 넓고 인류는 하나입니다. 지금 명퇴를 하고 술 한잔 들고 방에 들어앉아 있는 많은 기술자들은 사실은 세계가 기다리는 소중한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경험과 노하우는 인류가 준 기술 씨앗이며 대한민국은 그 씨앗을 잘 키워낸 나라입니다. 노동자가 즐거워지면 지식인은 기뻐지고 기업인은 행복해집니다. 이렇게 순환이 일어날 때 나라가 살아납니다. 대한민국은 다시 도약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를 제대로 추진하면 칠 년 안에 실업자가 단 한 명도 없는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세계에 필요한 존재입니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그 가치를 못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눈을 뜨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됩니다. OECD 회원국 중 최고 성장률을 기록했는데